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시작하시오.
슬레이트.
모자 안 벗었어, 건방지게. 아, 느리게 뛰어. 아, 왜?
그렇지. 아우씨, 뭘 왜야.
아,
아리랑 볼. 아, 이걸 참아?
지켜봤죠?
지켜보는 건 나만 지켜봐. 야!
아.
저 아래! 그렇지!
와, 뭔데? 와.
같은 자리! 나 펴! 야, 안 돼!
헤어지. 욕심 안 부려, 나는. 난 욕심 안 부려. 하지만 우리 팀은 욕심 부려. 그렇지! 잘했어.
투어.
이사일삼.
잡으면 돼.
돌았나, 진짜.
아리랑 볼.
아. 뭘 자꾸 아니래. 아!
크아!
진짜. 아, 열받아. 아!
와!
아, 돌았나, 진짜. 빨리 가라. 나 김진아. 이번 이닝 꼭 맞고야 말겠어.
야! 아, 보통 녀석이 아니로구만. 네가 삼척 여고 김진아냐?
아, 우리 고, 고딩이야?
나 의정부 공고 김호준이. 아, 왜 안 던져? 이씨, 대사의 타이밍 맞추는데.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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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laughs> 김호, 김호준이다.
헤헤헤.
준이다! <laughs> 오, 못 잡죠, 진아는.
아, 아니 너무 느려. 하이.
욕심낸다.
아, 어디까지 던져? 삼 루. 아, 진짜 에바 튜나.
에바리오나. 클리셔는 없다. 이거는 당겨서 일 루 쪽으로 톡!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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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어메. 클럽을 넘기고 커브 넘기고 왼쪽 커브다.
아, 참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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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볼. 와!
그렇지!
잘한데.
아,
잘 어쩔 건데? 야, 어떻게 잡을 건데?
이렇게. 아, 놓쳤어!
아!
아, 바로 서 있었는데. 아,
네.
어허.
팍스.
아니, 서 있었는데 못 잡았어.
팡.
아, 좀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
팡.
갑니다.
음, 오세요.
돌게 하네 진짜. 씨, 아. 정신 차려 김진아.
저 자식 눈빛이 달라졌잖아.
막아야 해. 꼭 막아야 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꼭 바꿔야 말겠어.
저 자식 공, 공지는 법이. 야!
<laughs> 정중앙.
아니! 이, 이 속도는 뭐지? 눈으로 볼 수 없어. 스플리터. 아래를 놓는다. 아! 아!
<laughs> <laughs> 바로 벤치 클리어링. 음. <laughs> 웃겨. 아!
야, 이거 안타성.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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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야, 어디 갔어? 아, 빨리 못 뛰어.
어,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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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일루로 던져야지, 뭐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일루로 던지라고, 씨. 던지라고. 뭐야, 뭐해, 뭐해?
어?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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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이루. 삼 루! 이 루. 야, 진아가 만회했다, 그래도. 어, 홈으로 가는 거였는데. 어?
진짜 개열받게.
<laughs>
진짜 뭐하는데, 쟤네들. 뭐, 공 저기 왜 냅두고, 뭐, 뭐 어쩌라고, 나보고, 뭐 어쩌라고.
아, 귀엽더라. <laughs>
뭐 어쩌라고. 저 안타 맞았어요. 이게 자랑하는 거야, 지금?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혹시 따돌림 받아?
그 나한테, 그 나한테 왜, 아니, 나한테 왜 주는데.
아,
<laughs> 뭐야. 아, 타석 들어왔구나. 아, 진짜, 진짜 어이없다. 외롭다. 팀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나.
저 녀석 저런 짐을 짊어지고 있었다니.
사 점 내줬으면 강판 당할 만도 한데. 우리 감독님 어디 계시지? 야!
오, 오, 뭐야?
큐.
얘 베이스 안 돌아가길래 뭔가 있네. 짜!
아, 느려.
호호! 야!
아, 멈춰가지고.
네.
아, 씨!
아이고. 오예.
잡냐? 설마 잡냐?
어, 아웃이야, 심지어?
와, 진짜 뭐임?
우와! <laughs> 오예.
야, 왜 박재욱이 왔어? 야, 너네 팀 수비 좋다?
어, 걔 가슴털이야.
아, 진짜?
어.
가슴, 가슴털.
야!
<laughs> 아, 진짜 지랄하네. 얘 뛰지도 않아, 우리 팀.
호호! 야! 못 잡았어! 공 있어.
아니, 이 새끼 뛰지도 않는다니까, 우리 팀은?
어딨어, 너네 팀. 그럼 넌 어떡해?
나 죽었어. 내가, 내가 죽었어. 저 새끼가 안 뛰어가지고 내가 죽었다고.
너가
뭐, 얘 공을 왜 안 받니? 나 억까 당하네.
열받네.
어우, 씨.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쟤 봐라, 쟤 봐라. 어, 야, 쟤 봐라. 어, 어, 쟤 봐라.
요요요요야야야야야야야! 뭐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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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한테 던져. 야!
<laughs> 아, 뭐 하는데?
나한테 던져, 나한테 던져, 나한테 던져. 야!
그래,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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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갔어. 아, 진짜. 아, 우리 팀 짜증나. 우리 팀 야구 개 못해.
팀을 믿어라. 아리랑 볼.
뭐 하냐? 패대기 치는 거야? 뭐야? 아, 진짜. 야, 그런 거. 아씨!
우와.
What?
오늘 결판 지어야지.
아, 진짜. 두 번째 이닝밖에 안 된 게 너무 어이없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눈 마주치지 말아야지. 컨트롤러 이슈.
천천히 해.
응, 스트라이크.
플리터. 아, 그렇지!
아씨.
아이고, 근데 이거 더블이다. 어, 안 던진다. 어, 아, 아까비.
어?
일 아웃.
진짜 아, 빨리빨리 안 던져주고 지가 뛰어가서 던지냐고. 던지면 하면 되는데.
워워워. 지나.
아, 진짜.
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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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밖으로 나간다. 밖으로 나간다.
고급 야구 좋았어.
이번엔 쳐야지. 홈런 쳐야지. 야, 저 자세로 하고서 공을 바꾸는 게 진짜 양아치인데. 양아치잖아, 이씨. 내리찍기. 송구 느려, 송구 느려.
빨빨 안 던지네.
한 바퀴 돌아.
아, 미친놈 같아 진짜.
한 바퀴 돌고 던져.
열받아.
<laughs> 겁먹냐고.
아니 왜 굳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주는 거야? 심지어 도는 것도 겁나 천천히 돌아. 진짜. 아, 나 열받아.
<laughs>
열받아 진짜. 아, 나 화나서 땀나.
난 그런 너를 봐서 땀나.
핫해.
응?
핫해.
슬로우볼. 와, 스플릿였어. 봐주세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오, 오, 유아!
뭐해 뭐해! 아, 진짜 개열받아.
오! 오늘 고통에 시달리네.
아, 진짜. 아니 내가 뭐 잘못 던진 것도 아니고 뭐 씨, 왜 그렇게 봤는데 진짜.
억까 연속이야.
아, 열받아.
진짜.
말루야?
극복할 수.
아, 진짜.
어. 근데, 근데 이사야, 이사. 이사 말로라서 극복할 수.
아니 그거 아무짝에 쓸모 없잖아 지금. 내가 스트라이크를 지금 또 두 개를 더 던져야 되는데 우리 애들이 잡을 그게 없다고. 아니 이게 왜 보더라인에 안 걸리는데. <laughs> 내가 안 들어올 줄 알았어?
맞아?
야, 완전 스트라이크였어.
스트라이크 맞아?
완전 스트라이크였어. 완전 스트라이크였어 진짜.
아, 그래? 야! 씨. 리터냐? 슬로볼이다. 아래로 오면 꺾으면 돼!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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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무나 던져.
야, 안 돼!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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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빠따 아웃. 야, 야, 이거 솔직히 솔직히 이거 나 왜 주는데 이거?
예, 연, 연습구. 연습구. 왜 너한테 던지지?
나한테 주는 거야 이거? 아니 타자 있는데 이렇게 연습해도 돼?
잠수함으로 갈게요.
아유, 볼 처리 해준다 야 이제. 아유씨 깜짝이야. 와, 나 머리.
아이고, 아웃이다.
왜? 저 새끼 잡았어?
어,
삼루수가?
어, 우리 팀 이렇게 잘하지, 오늘?
열받게 한다 얘네들. 와, 나 이거 <laughs> 피했어. 맞을까봐.
아, 되게 재밌네. 어,
야, 유희왕.
오!
띵,
<laughs> 야, 어디가, 어디가, 뭐해?
띵. 어,
아니, 뭐해, 뭐해, 어디가?
뭐라?
아니, 아니, 이게 더블 클릭 되면서 이렇게 됐어.
오늘 거 영상 못 쓰겠다.
왜 못 써? 이것도 기록이야. 개빡치는 기록. 아, 진짜 뭐 하는데?
가.
<laughs> 진짜, 진짜 가만히 있다. 아, 배트 자꾸 맞는 거 너무 어이없어. 중간이 없네. 아. 파울 타구에 주의해 주십시오.
오케이.
널 휘둘러, 진짜.
뭐하나? 오케이. <laughs> 어, 어디 갔어, 진아? 밖에 있나?
나 밖에, 어, 밖에 갇혔어.
근데 이렇게도 일 대일이야, 우리. 결승에서 보자고.
야, 이거 어느 나라 악수법이야? 어느 나라 악수법이야?
어, 엄마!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